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 제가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면서 시골에 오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 기록을 남겨볼까 합니다. 제가 여기 지금 앉아있는 이곳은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구입한 지상권 주택입니다. 지상권 주택이어서 저도 소개를 시켜드릴까 하다가 지상권 주택을 몇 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댓글들이 참 어처구니 없는 댓글들이 몇 개 달리더라고요. 저는 제 나름대로 시간 내서 발품 팔아가지고 진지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컴퓨터에만 앉아가지고 말도 안 되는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직접 샀습니다. 그 다음에 평소 저하고 계속 연락이 되어 오셨던 경기도 성남에 계시는 분과 계약을 했어요. 제가 오 년의 임대기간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임대를 주는 입장에서 저 역시도 지금도 임대를 살고 있지만 조금 살아가는데 조금 편함은 없어야 되겠다. 뭐 아주 도시처럼 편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너무 보기 흉한 거는 좀 고쳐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집 정리 및 수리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인테리어라고도 얘기하지만 인테리어 수준은 아니고요. 집 수리, 말 그대로 집 수리하는 건데, 아, 이거를 건축업자나 어, 집수리 업자분들한테 이야기를 하면 비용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뭐 인건비가 매우 비싸기도 하고요. 자재값도 매우 비싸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와 저를 도와주시는 분과 직접 어, 최소한의 비용을 들여가지고 집을 고치고 보완하는 작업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만큼의 고급스러움과 <laughs> 이런 거는 나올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비용을 절감하면서 나름대로 괜찮은 모양이 나오도록 하려고 지금 다양한 고민을 하면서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집 수리를 하다 보면은요, 제 말이 아니에요. 그 누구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처음에 시작을 할 때 내가 어느 선까지는 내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단단하게 마음을 잡고 있지 않으면은요, 하다 보면 이 비용과 시간이 한도 끝도 없이 늘어날 거예요. 어, 여기를 해놓으니까 여기가 마음에 안 들고, 여기를 해놓으니까 또 여기가 마음에 안 들어요. 수리를 하기 전에는 안 보였던 곳이 수리를 해놓으면은 보입니다. 그 부분이. 그래서 결국은 거기까지 또 하고 거기까지 또 하게 돼서 어, 시간도 많이 지나가게 되고 비용도 많이 발생되게 되고, 아, 요 정도는 시골에 살면서 꼭 필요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되는 부분만 지금 하려고 합니다. 자, 이 왼쪽에 있는 부분도 비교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 이 천장도 아주 지저분하고요. 어, 마루와 턱도 이렇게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그리고 이쪽 창고 부분, 창고와 닭장과 이런 부분들이 매우 어수선합니다. 주변에 온통 쓰레기 천지고요. 자, 앞으로 한 군데씩 한 군데씩 차근차근 진행을 하면서 진행 과정과 수리에 들어가는 자재들, 그 자재들의 가격, 그래서 그 부분 부분 최종적으로 발생한 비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겁니다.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어, 제가 시골 빈집을 알아보고 가급적이면 비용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고가의 매물이라고 판단되는 것들은 여러분들께 소개를 안 시킵니다. 아, 시골집들 좋은 거 많이 있고요. 돈도 많은 사람 많아요. 일억 오천, 이억 오천, 삼억, 육억짜리 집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집들은 제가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리지 않아요. 그 이유는 시골에 오시면서 그런 집이 필요할까라고 제가 생각을 해보면 필요치 않다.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운영하는 이유는 도시에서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아오신 많은 우리 기성세대분들이 마음의 안식을 가지고 좀 쉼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해 드림과 동시에 시골에는 계속해서 고령화가 되어져 있고 뭐 빈집들이 늘어나는 거를 둘이 연결을 시켜가지고 둘 다 좋은 그런 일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가 비교적 저렴한 물건을 소개를 시키다 보니까 저렴한 것만 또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한결같이 돈이 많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돈이 없으면 돈이 없는 부분에 맞춰가지고 사시면 돼요. 그런데 돈은 없는데 잘해놓고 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누구나가, 저부터도. 그럼 잘해놓고 싶으면은 더 연구를 해서 직접 몸으로 뛰면 가능한데 그런 부분에 대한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주저주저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 역시도 이런 노동일은 많이 안 해봤고요. 또 책상머리만 앉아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시골에 오고 나서 다양한 부분에 관심을 가지고 제가 직접 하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저비용으로 저만의 방법으로 집수리를 하는 거를 차근차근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한번 보시고 여러분께서 앞으로 빈집을 임대를 하거나 혹은 매매를 하실 경우 참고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